우리가 프레데터 소식을 다 논의하기도 전에 스튜디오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에일리언과의 크로스오버를 암시하는 첫 번째 티저를 공개했다. 한편 제노모프 세계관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이번에 무려 다섯 가지의 새로운 변종들이 공개되었고 후속작에 대한 소식도 전해졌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에일리언과 프레데터의 만남이 언제 일어나고 그것이 두 프랜차이즈의 세계관에 어떤 변화를 줄지 살펴보자. 완벽한 생명체의 지구 강림을 다루는 이야기의 티저부터 시작하자. 에일리언 어스는 지금까지도 스토리라인의 주요 반전을 공개하지 않아 궁금증을 증폭시키고 있다. 이번 홍보 영상에서는 다섯 가지의 새로운 외계 생명체가 등장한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참고로 노아 홀리가 제작 중인 이 시리즈는 리들리 스콧의 오리지널 영화 사건에서 이 년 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한 무리의 군인들이 우주선의 비상 착륙 사건을 조사하던 중 예상치 못하게 제노모프와 완전히 새로운 외계 위협을 마주하게 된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새로 등장하는 생명체들의 전체적인 실루엣뿐 아니라 그중 하나가 우주선 내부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담은 삼 분짜리 클립도 볼 수 있었다. 티저에선 주로 그림자로 처리되었지만 그중 하나는 리들리 스콧의 에서 등장한 프로토제노모프의 초기 단계와 매우 흡사해 보인다. 이천십이 년작 프리퀄은 상징적인 생명체의 초기 버전이 여러 단계로 성장한다는 점을 보여줬다. 그중 한 단계는 오징어를 닮았고 숙주 안에서 자라났으며 성체는 새로운 숙주에게 배아를 심어 제노모프와 비슷한 외계 생명체가 탄생하도록 만들었다. 참고로 스콧 감독의 프리퀄은 공식적으로 취소되지 않았지만 프랜차이즈의 시간 순서상의 혼란을 가져왔다. 에일리언 로물루스에서는 검은 액체와 웨일랜드 유타니의 실험들이 다시 등장하며 프리퀄과의 연결고리가 유지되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홀리가 프리퀄 요소들을 의도적으로 새 시리즈에 포함시켰다고 볼 수 있다. 리들리 스콧 본인이 각본과 촬영본을 높이 평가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에일리언 어스는 예상보다 훨씬 중요한 작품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작품은 프리퀄과 오리지널 영화 사이의 이십 년 공백을 메우며 웨일랜드 유타니가 왜 여전히 제노모프 실험에 집착하는지 설명할지도 모른다. 무엇보다 이번 시리즈에서 다섯 가지 새로운 종이 등장한다는 점은 큰 차별화 요소다. 에일리언 로물루스에서는 인간과의 하이브리드가 등장했지만 기존 작품들은 주로 제노모프와 페이스허거에 초점을 맞췄다. 이번엔 숙주에 따라 변화하는 다양한 변종들이 등장할 예정이다. 내레이션에 따르면 우주선에는 각각 독특하고 치명적인 다섯 가지 생명체가 모여있다. 또한 제작 과정에서 쇼러너는 이미 다음 시즌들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음을 암시했다. 이번에 등장하는 다섯 생명체는 자연스럽게 후속 이야기의 열쇠가 될 수도 있다. 이번 시즌에서 주인공들은 그중 일부만 마주치고 나머지는 연구용으로 컨테이너에 보관될 가능성도 있다. 다만 아직까지 이런 내용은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있으며 정확한 공개일도 알려지지 않았다.
어쨌든 에일리언 어스는 올여름 개봉 예정이라 곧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될 것이다. 새로운 프레데터의 티저 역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외계 사냥꾼의 외모에 대한 논란뿐 아니라 스토리의 새로운 디테일도 공개되었다. 게다가 현지화 과정에서 제목이에서 죽음의 행성으로 변경되었다. 가장 큰 화제는 당연히 프레데터의 외형인데 이번에는 그동안 본 적 없는 스타일이다. 최소한 얼굴 디자인과 헤어스타일이 완전히 새로워져 인상적인 비주얼을 자랑한다. 피부색에 대해서는 따로 말할 필요도 없을 만큼 눈에 띈다. 이번 디자인은 신선하지만 인간적인 느낌이 과해졌다는 생각을 지우기 어렵다. 프레데터는 늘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사냥꾼이었다. 그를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훨씬 많은 분량을 부여한 건 확실히 새로운 시도지만 그만큼 기존 이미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받아들여질 것이다. 다만 티저 자체는 강렬하고 다양한 오마주로 가득 차 있어 기대감을 높인다. 예를 들어 오프닝 장면에서는 트로피룸이 있는 우주선이 등장한다. 이는 프레데터 투의 엔딩에서 봤던 장면을 연상시킨다. 이번에는 벽에 티라노사우루스, 인간, 그리고 에일리언의 엔지니어의 두개골이 걸려있는 모습이 보인다. 물론 카메라 각도와 어두운 조명 때문에 세세한 부분까지 식별되지는 않지만 확실히 그 모습이다. 벽 중앙에는 정체불명의 거대한 생명체의 두개골도 놓여있다. 하지만 첫인상과는 달리 조금만 보면 다른 면이 보인다. 그 이유는 그 정체불명의 생명체의 모습이 영화 인디펜던스 데이에 나오는 외계인과 매우 닮았기 때문이다. 물론 그 영화는 거의 삼십 년 전 작품이라 지금은 세부까지 기억하는 관객이 많지 않지만 그 작품도 현재 고아를 제작하는 이십 세기 폭스에서 만들었다. 아마도 팬들을 위한 숨겨진 오마주일 뿐 스튜디오가 고질라와 콩처럼 자사 괴물들을 모두 모으려는 계획이 있는 건 아닐 것이다. 하지만 미래는 아무도 모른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 즉 줄거리로 넘어가 보자. 초반에는 프레데터의 새로운 동맹이 인간일 거라는 예상이 있었지만 이제 엘 패닝이 연기하는 캐릭터가 안드로이드로 확인됐다. 그것도 평범한 안드로이드가 아니라 웨일랜드 유타니 소속의 synthetic이다. 즉 이번 티저는 전설적인 두 프랜차이즈가 하나의 세계관에 존재함을 분명히 하고 있다. 다만 에일리언 브이에스 프레데터 시리즈는 공식적으로 비정사로 취급되며 리들리 스콧은 자신의 프리퀄에서 이를 명확히 했다. 따라서 죽음의 행성은 처음으로 정사 내에서 크로스오버를 암시하는 영화다. 그리고 그걸 숨기지 않고 드러낸다. 가장 큰 반전은 엘 패닝의 캐릭터가 안드로이드라는 점에서 발생한다. 그녀의 눈동자가 잠깐 뒤집히며 웨일랜드 유타니의 로고가 나타나는데 이는 synthetic의 상징적인 특징이다. 비슷한 장면은 에서도 등장했고 안드로이드 앤디가 재부팅될 때 동일한 연출이 사용됐다. synthetic은 리들리 스콧이 프랜차이즈를 시작한 지 사십오 년 넘게 시리즈의 일부였다. 하지만 패닝의 캐릭터가 기존 안드로이드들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아직 불분명하다.
영화의 배경이 미래라는 것은 알려졌지만 타임라인에서 어느 시점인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어쩌면 엘 패닝이 연기하는 캐릭터는 지금까지 나온 것 중 가장 첨단형 synthetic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그녀가 왜 프레데터와 함께 행동하는지, 어떻게 그곳에 있는지는 여전히 의문이다. 어쩌면 이 영화의 행성은 웨일랜드 유타니가 식민지화한 장소일지도 모른다. 영상 중간에는 웨일랜드 유타니 로고가 박힌 부서진 트럭이 등장한다. 이것은 패닝의 안드로이드 캐릭터를 넘어 우비에 넘어 두 프랜차이즈 간의 연결이 있음을 암시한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장 큰 관심사는 영화에 제노모프가 등장할지 여부로 모아진다. 지금까지의 정보나 티저를 보면 프레데터는 죽지 않는 적과 맞붙게 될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이 처음 공개한 티저에 최종 보스를 보여주었을 가능성은 낮으며 티저에서 한 명의 야우자 외에도 같은 종족의 다른 전사들이 등장했다. 그중 한 명은 팔다리가 잘린 모습까지 포착되었다. 그래서 페데 알바레즈 감독의 약속처럼 영화의 마지막에서 결국 죽지 않는 적은 제노모프이고 그것이 최종 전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설령 이번 영화에서 둘의 만남이 미뤄진다 하더라도 이번은 그 만남이 피할 수 없는 운명임을 예고할 것이다. 흥미로운 부분은 다양한 프레데터 클랜이 등장한다는 점이다. 주인공은 추방당한 전사로 아마 자신의 실력을 입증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 듯하다. 그의 추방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티저 내내 간소하고 불완전한 갑옷을 착용하고 있다. 어느 장면에서는 그의 무기를 클로즈업으로 보여주는데 이는 에서 등장한 프레데터의 창과 매우 흡사하다. 이는 같은 감독이 연출했다는 점에서 놀랄 일은 아니다. 다만 이는 두 전사가 같은 클랜 소속일 가능성을 시사한다. 프레데터 세계관에서는 클랜마다 무기와 외형의 디테일이 다르다. 물론 동일한 야우자가 등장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들 사이에 분명한 연결고리가 있고 영화에서 클랜 간 내부 갈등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다뤄질 것으로 보인다. 이 주제는 팬들에게 특히 흥미롭다. 그동안 영화에서 클랜의 내부 사정은 거의 다뤄지지 않았지만 게임과 코믹스를 통해 내부 계급, 사냥의 이유와 목적이 알려져 왔다. 이번 영화는 마침내 그런 설정들을 스크린으로 옮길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그동안 영화에서 본 적 없던 에너지검의 다양한 버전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한다. 아마도 이번 영화에서는 프레데터들이 총기를 사용하지 않아 인간팀과의 전투에서 전력의 균형을 맞출 것이다. 어쨌든 댄 트랙텐버그 감독의 신작은 프랜차이즈 팬들에게 신선한 해석뿐 아니라 크로스오버에 대한 힌트로도 큰 기대를 모은다. 이어서 페데 알바레즈 감독도 만약 크로스오버가 성사된다면 극장 개봉 전까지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할 것이라고 오래전부터 암시해왔다. 지금으로서는 제노모프가 새로운 프레데터에 등장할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다.
그러나 내부자들에 따르면 그들의 상징적인 만남은 후속작에서 확실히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한다. 설령 죽음의 행성에서 단서만 남긴다 해도 다음에서는 반드시 크로스오버가 성사될 것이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개봉을 기다리며 직접 확인하는 일뿐이다. 그동안 댓글로 첫 프레데터 티저를 본 소감을 나눠보자. 새로운 비주얼과 사냥꾼에 대한 신선한 해석은 어땠는지, 그리고 다가올 합동 영화에 대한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다. 과연 죽음의 행성에서 만남이 이루어질지 아니면 몇 년 더 기다려야 할지. 오늘은 여기까지다. 곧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기대해 주길 바란다.